당신의 사연을 시로 읽어드립니다. 사시코입니다. 결혼에 대하여. 내가 기억나는 첫 번째 결혼식은 우리 이모의 결혼식이었다. 그때 나는 11살이었다. 엄마 따라 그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족 사진 한 장이 전부였다. 내가 기억나는 두 번째 결혼식은 사촌 누나의 결혼이었다. 누나는 고모부 앞에서 엉엉 울었고 나에게 결혼이란 전보다는 더 무게감 있게 느껴졌다. 내 오랜 친구가 결혼을 했다. 나는 친구에게 결혼이 뭔지 물어봤다. 너가 지금까지 겪었던 모든 불행과 행복을 앞으로는 이 사람과 함께하는 거야. 그러니 결혼은 행복을 약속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를 약속하는 거야. 라고 대답해 주었다. 그 말을 듣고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었고 오늘 하루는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다.